이사야 43장 1절부터 우리가 13절까지 쭉 말씀을 드릴 때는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할 때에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런데 그분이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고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과 딸로 삼은 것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들과 딸을 삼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배롭게 여기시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신다 하는 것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해서 내가 강을 지날 때에, 불 가운데 지날 때에 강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 못하도록 내가 너희를 책임지겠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내가 왜 그렇게 하느냐? 내 영광을 다른 이들에게 주지 않겠다. 너희는 내 영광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 영광을 다른 이들에게 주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면 또 다시 오늘 22절부터 나타난 말씀을 좀 더 앞으로 생각을 하시면 더 좋습니다. 22절부터 나타나는 28절의 말씀은 무슨 이야기냐면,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너희가 왜 그 꼴 만났니? 내가 너희에게 그렇게 하는 하나님이라는데 너희가 왜 그 일을 만났을까? 성경에 나타난 말씀이 그 이유는 나 때문이 아니라 너희 때문이야. 너희가 나를 부르지도 않았고, 뿐만 아니라 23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너희가 나를 괴롭게 하고 있어. 무엇으로 괴롭게 하느냐? 뒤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24절 말씀에 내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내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너희가 오히려 나를 괴롭게 여기는데 그럼 너희가 나를 위해서 한 게 뭐니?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너희가 나를 위해서 한 게 뭔데 나 때문에 괴롭다는 거냐? 너희가 나 때문에 왜 힘들다는 거냐? 뒤에 나타난 말씀처럼 너희가 나를 위해서 수고한 게 없잖아. 너희가 나를 위해서 수고한 게 없고 오히려 너희가 향품을 산 것도 아니고 그리고 재물을 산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나를 섬긴 것도 아닌데 너희가 수고한 게 없는데 왜 나 때문에 힘들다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어린 아이들을 보면 돼요. 애들이 부모를 위해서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 부모를 위해서. 그런데 지가 왜 부모 때문에 힘들다는 거야? 엄마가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 용돈 주고 학교 보내주고 엄마가 다 하는데, 가끔 엄마가 뭐 무슨 말 한마디 하면 엄마 때문에 힘들어 못 살겠다고. 아니, 지가 한 게 뭐가 있는데 엄마 때문에 힘들어서 못 살아. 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말씀에 나타나는 것을 보십시오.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23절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번제 양을 내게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했다. 나를 수고롭게 하지도 아니하면서도 너희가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라고 그렇게 얘기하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너희를 그냥 내버려 둔 거야. 너희를 그냥 내버려 뒀더니 너희가 어떻게 됐나? 결국 성소의 어른들은 욕되게 하고, 그리고 야곱을 진멸하도록 내어줬다. 내가 내버려 뒀다. 그러니까 니네가 그 꼴 만난 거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신앙생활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왜 지금 이 상황을 만났는지, 그게 하나님 탓인가? 대부분 하나님 탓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때로는 훈련시키고 연단시키는 때도 있습니다. 분명히. 아니, 군대 보내면 군대에서는 부모가 생각을 할 때는 너 군대 가서 훈련 좀 잘 받아. 아니, 너 군대 가면 이 지금 너 생활하는 거 봐. 어디 질서가 있냐? 네 방 청소를 하냐? 네가 뭐 군대 가서 좀 잘 배우고 와. 그래 보낸 거지. 그런데 아이는 부모가 자기를 힘들게 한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아니, 나도 백이 좋으면 군대도 안 갈 수도 있는데 우리 부모는 백도 없고 힘도 없어가지고 뭐 나는 군대 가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너희가 내가 누군지를 진짜 모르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가 나를 기대해봐라. 네가 나를 신뢰해봐라. 진짜 네가 나를 의지해봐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제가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을 보면서 거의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교인들이 기적을 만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냥 딱 잘라서 얘기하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교인들이 기적을 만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 그들은 자기 이성과 합리 안에 늘 하나님을 가두어 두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만날 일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 그들이 생각할 땐 광야에 길을 낸다는 거, 그리고 광야에 샘물이 난다는 거, 그건 뭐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별로 맞지 않아요. 바다에 길을 낸다는 거, 바다에 지름길을 낸다는 거, 그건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그건 맞지 않아요. 사막에 강물이 흐른다는 거, 강도 하나가 아니라 강들이라고 성경이 말씀하는 것처럼 강들이 흐른다는 거, 그게 뭐 무슨 말이 됩니까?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 같지만 거의 하나님 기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그냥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사고할 뿐이지 그들은 하나님을 기대하고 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늘 그렇게 그냥 사는 거예요. 그렇게. 말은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하시는 분? 아니, 믿죠. 안 믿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도 내 이성과 사고 안에 그냥 가두어둔 하나님일 뿐이지 그 하나님이 진짜 그렇게 하나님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믿고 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별로 그 사람들에겐 늘 그냥 매일매일 매일 그냥 사는 게 은혜일 뿐이지 그 사람들에게 어떤 기적이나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은 별로 나타나지 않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갈 때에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물어봅니다. 아버지, 번제할 나무는 있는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시리라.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시리라 이렇게 말했는데 이삭을 제물로 드리려고 하는데 수풀 속에 걸린 양을 발견하죠. 양들이 산에 사는 짐승이 수풀 속에 걸려가지고 헤어나지 못해서 거기 갇혀서 있는 짐승이, 그래서 잡혀 죽는 짐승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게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산을 가보세요. 광야를 가보세요. 거기에 어디 뭐 그냥 양이 걸려서 죽을래도 걸려서 죽을 나무도 별로 없는 데가 그런 나라인데 가보면 하나님이 거기다 매놓은 거지, 하나님이. 그런데 오늘도 성경에 나타난 말씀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을 위해 행하시는 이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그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21절 말씀에 뭐라고 말하냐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자기를 찬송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나타나는 이런 말씀을 보면서 내가 진짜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다시 생각할 필요가 우리에게 분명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다시 생각할 때에 오늘 나타난 말씀, 나를 위하여 지었다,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한다, 이렇게 말할 때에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게 무엇인가를 다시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게 매일 노래를 부르는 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매일 찬송 부른다고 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입니까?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게 무엇인가를 우리는 좀 더 이해를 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은 나를 위하여 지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한 것처럼 가장 첫 번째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냥 내가 하나님 속에 있다? 그것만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내 안에 있는 삶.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그냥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라 내 삶 속에 여전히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신 분. 지금 내가 물 가운데 지나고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광야를 지나고 지금 내가 사막을 지나고 뿐만 아니라 바다를 지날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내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임재 속에 내가 그냥 거하는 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삶입니다. 그것이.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얼마나 경험하고 사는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거하심을 늘 매 순간순간 우리의 삶 속에서 느끼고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어야 되는데, 우리는 망각이죠.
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잠깐 하나님이 생각날 때가 언제입니까? 잠깐 하나님 생각날 때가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부르고 그럴 때 생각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뭐 내 머릿속에 항상 하나님으로 뭐 그냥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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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온통 하나님으로 그 생각만 하고 살아야 된다, 그 얘기가 아닙니다. 내 삶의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살아가는 삶이지. 세상을 살면서 생각을 해보십시오. 보는 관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겁니까? 관점이라고 하는 것이, 오바마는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저 미국의 월가, 한마디로 금융의, 그곳 금융의 산지라고 이야기하는 월가에 대해서 오바마는 무슨 말을 했냐면, 월가라고 하는 곳이 탐욕과 욕망이 가득한 곳, 음모가 가득한 곳, 그것이 바로 월가. 대통령을 하면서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아, 저놈들은 완전 그냥 탐욕 덩어리, 음모, 탐욕, 이것이 가득해서 서로 서로가 음모하고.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디서 일하냐? 그럼 월가에서 일한다. 그럼 아, 성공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취직 잘했다. 왜냐? 돈은 잘 벌거든요. 많이 주거든. 근데 그 돈을 어떻게 버는 겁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처럼 탐욕과 음모로 벌어들이는 돈들이거든요. 많은 것들이. 결국 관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관점이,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삶을 보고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있는가? 바로 그거죠. 그게 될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것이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거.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보는 관점으로 그 사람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거. 종종 우리가 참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제가 사람들 간증을 하는 것을 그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이 지속한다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혹시 전 그래서 옛날 사람들 간증거리 거의 끌어다가 사용 잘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 다시 검색해 봅니다. 이 사람 지금 뭐 하고 있나? 신앙생활 뭐 하고 있나? 검색을 제가 다시 해봅니다.
그러면 엉망이에요. 그때 막 그렇게 하나님 뭐 하셨다 막 그러고 간증하고 막 그러는데 엉망이에요. 막 전도 막 왕 그래가지고 막 간증하고 그러는데 전 그 사람들 담임 목사도 만나보잖아요. 그 사람 때문에 머리 아파 죽겠다는 거예요. 응? 전도 한번 하고 막 전국 다니면서 자기가 뭐 무슨 막 교회 크게 부흥시키고 막 그런데 목사님 교회 부흥시키지 못하는 것처럼, 근데 그때 한번 전도하고 전도 안 한다는 거예요. 맨날 그런데 간증하러 돌아다니지. 응? 관점의 문제예요. 내가 하나님의 찬송이 된다는 게 뭔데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아, 저 사람 성공했어. 그게 하나님의 꼭 찬송이 되는 건가? 전 가톨릭을 보면서 깜짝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광주의 가톨릭 대학에 갔는데, 야, 가톨릭 대학에 학생이 없어요. 왜냐, 신부 되려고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요즘 사람들이 거기가 신부 돼가지고 그렇게 혼자 평생을 산다는 게 어디 그게 쉬운 일입니까? 그게 신부 되려고 하는 사람이 없어서 교수가 학생보다 배나 더 많아요. 교수 숫자가. 학생이 없어, 학생이. 그런데 놀란 것은요, 사제가 되잖아요, 신부가 되잖아요. 그 아버지가 자기 아들 보고 아버지라고 불러요. 왜냐? 그 사람들은, 신부들은 자기 영적인 아버지거든. 자기들을 인도하는 아버지거든. 철저하게 존경합니다. 비록 자기 아들이어도 아들 정도로 여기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존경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제가 관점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그렇게 봐도 부모도 존경하는 거예요. 부모도 존경하고 부모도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게 세상 사람들이 보는 눈에 의해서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볼 때에, 그래, 난 널 자랑스럽게 여겨. 난 널 기쁘게 여겨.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보배롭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신다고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말하잖아요. 그걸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거, 그게 바로 하나님 찬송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뭐 하나님의 찬송이 된다고 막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디 가서 막 간증하고 막 내가 그래 돈 엄청나게 벌었다고, 돈 많이 벌었다는 사장?
죄송하지만 하청업체들이 욕을 얼마나 하는지 아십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막 돈 벌었다고 막 얘기하는데 그게 하나님의 자랑인가? 관점이 관점. 하나님의 찬송 중에 거한다는 거, 찬송이 된다는 거. 그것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여전히 보배롭고 존귀하고, 하나님 보실 때 난 널 사랑한다. 그래서 난 널 도와주고 싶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 안에 거하는 거. 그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은 분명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는 바다, 그 바닷길에 오늘 성경 말씀에 무엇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닷길에 사람들은 거기에서 말과 병거들, 군대들, 용사들, 그들이 거기에서 다 엎드려졌다. 애굽 사람들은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이 지름길이라잖아요. 너희에겐 그런데 지름길이 되는 거야. 광야에, 사막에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고 강을 내시는 일들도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안 되는 게 아니라 그 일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찬송이 된다는 건 하나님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함으로 섬기는 거. 그죠? 억지로 부득이함으로 할 수 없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사랑합니다. 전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옛 어른들이 이야기할 때 못생긴 나무 산을 지킨다고. 못생긴 나무 산을 지켜요. 하나님 떠나지 않고 그냥 있는 사람들 보세요. 못생긴 나무 산을 지키듯이 그 사람들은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사랑하고 살아요. 살면서 그런 거예요. 한 가정에 그래도 큰아들 공부시킨다고 열심히 공부시키니까 그 아들은 외국 가서 살고, 작은 아들은 큰아이 공부시켜야 된다고 공부시키니까 공부 못 시키고, 동생 공부시켜야 된다고 공부시키니까 공부할 기회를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혼자 검정고시하고 그렇게 공부해가지고 본인이 살아. 근데 부모는 누가 모시냐? 공부 안 시킨 자식 시킨 자식이 모시는 게 아니라 공부도 못 시켜준 그 자식이 부모를 모셔.
하나님 사랑한다는 게 뭔데요? 인생에서 성공하면 하나님 찬송이 되는 건가? 그게 꼭? 그건 세상 관점으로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 그런데 꼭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 섬길 줄 아는 사람들, 그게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거지. 그게. 오늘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는 하나님을 늘 기대합니다. 왜냐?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너는 나를 잘 모르는지 모르지만, 그래서 네가 나를 기대하지 않고 사는지 모르지만, 나는 네가 생각하는 그 정도 아니야. 자기를 위하여 길을 내시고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신 하나님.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자기를 위해서 그 일을 행하신대요. 하나님. 사람은 희망을 가지고 삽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희망이 뭐야? 결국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희망이신 거예요. 디모데전서 1장 1절에 나타난 말씀처럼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는 붙들고 사랑하고 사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귀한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울 때 왜 나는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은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왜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믿어지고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그 사랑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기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갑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이 삶에 충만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찬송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되 늘 하나님의 임재 속에 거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여전히 하나님이 사랑스럽게 여기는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 아무것도 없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한다, 그렇게 말하는 어린 자녀들처럼 아직도 우리 신앙이 어려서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살아갑니다. 주님, 성숙한 신앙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신앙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게 하시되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시는 일들, 우리를 하나님의 찬송으로 삼으시는 일들을 기대하며 우리의 삶이 그 안에 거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교회가 주의 은혜로 든든히 세워지고 믿음의 교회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있어야 될 교회로 하나님의 관점에서 아름답고 건강한 사랑스러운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카자흐스탄 선교를 또 나갑니다. 카자흐스탄 선교를 가는 일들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기뻐할 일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일 되게 해주옵소서. 카자흐스탄의 믿음의 형제들, 믿음의 자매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갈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물을 흐르게 해주시고 바다에 길을 내셔서 우리의 모든 여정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깁니다. 선하게 인도하신 하나님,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경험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